충북 음성군 산업단지 공장용지 매물을 소개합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음성군 산업단지 내 공장용지 매물은 이천십칠 년 분양가 그대로 매각하는 매물이라 주변의 산업단지 분양가보다 평당 이십만 원 이상 싼 가격입니다. 입주 가능한 업종은 화학공장, 식품공장, 음료, 펄프, 비금속, 금속, 기계 등 제조업 공장과 창고 및 운송 관련 시설과 태양력 발전업 시설 건축 가능합니다.
거래 가능한 공장용지의 면적은 만 칠백삼 제곱미터 삼천이백삼십팔 평으로 매입 가능한 평당 가격은 오십칠만 원입니다. 충북 공장 및 토지 관련 상담은 언제나 환영합니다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